아니, 잠시만. 안녕하세요! 이게 같이 있는 거지? 저 갈 데가 없는데! 아, 씨발. 쓰레기첩, 쓰레기첩! 미안하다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아, 극복이야. 아, 맞게 맞게. 진짜 미안. 아, 나 개트로 했다. 미안해요. 아, 던졌네, 한번. 미안해. 아, 진짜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아, 환자를. 이 새끼 왜 깝치지? 왜 깝쳐요, 이 실력으로? 아, 싸게 때려야 되는데. 아, 나 진짜. 구했어? 아이, 괜찮아. 왜 막아줬다. 괜찮아. 나 괜찮아. 내리겠냐, 내가 이거? 되겠냐? 까세, 싸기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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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기 찹. 오케이, 됐어. 많이 먹었다. 많이 먹었어, 이번에. 허! 문어 끊겼어, 괜찮아. 헤! 돌려, 돌려! 돌려, 돌려, 나 춘반! 이끼마! 헤! 허! 잘 가라. 두고 와봐. 딴 데 가겠지, 뭐. 허! 까세! 싸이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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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이 찹. 오케이, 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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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 안 키나? 맞고 갈게요. 극복 있으니까, 극복 있으니까. 극복 사용하는 거예요, 지금. 나이스. 나한테 와라, 나한테 와라. 나한테 와라, 나한테 와라. 들어와! 환자를. 오케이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지금 너무 좋아요. 어? 이 싸가지 보소? 이 싸가지 보소, 진짜. 제가 하겠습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제가 할게요. 이 싸가지. 하. 버르장머리가 아예 없지, 이제. 응? 대단했어, 괜찮아요? 이끼마! 나 치고 있어, 이씨. 나 대단도 있어, 인마. 어? 몰랐지, 너. 헤! 싸대기 한 대 추가. 아, 어쩔 수 없어. 쓸 땐 써야 돼. 거기로 안 가요. 돌려줘! 아니, 왜? 아니, 나 아이고. 돌려줘, 괜찮아!
나 괜찮아, 돌려줘. 으아, 아, 쓰레기 찹, 쓰레기 찹, 쓰레기 찹. 오케이, 세대 추가. 26대 남은 그 쓰레기 14대인가? 오케이, 좋아요. 빠세요. 쓰레기 찹, 쓰레기 찹, 쓰레기 찹. 세 대만, 세 대만, 세 대만, 세 대만. 내리지 말고. 브레이크. 어? 빠르게 어떻게 안 됩니까? 빠르게 어떻게 안 될까요? 저 위험해요! 와! 아! <laughs> 고맙습니까? 감사합니다! 어떻게 두 명씩이나 온 거지? 아니, 어째서 두 명씩이나.
덕만아, 도널드 트럼프 내일임 정식 취임하시는 코리아 데바데 대표인 너가 공식적으로 축하 메시지 보내드려야 하는 거 아니냐? 게임 산업 발전에 힘을 좀 보내주고.
어, 트럼프 hi! My name is 덕만 Kim. How are you today? I'm thank you. Oh, you. Oh, USA King. Wow, amazing. Thank you, Trump. 이 정도면 됐을까요, 회장님? 아, 나 11대 때려야 되는데, 잠깐만. <laughs> 이 정도면 충분하다 생각합니다. 아니, 어디로 가야지? 근데 갈 데가 너무 없다. 11대 더 때려야 되거든? 11대를 때릴 수 있는 방법 고민 중입니다. Come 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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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. 막아줘! 아, 11대 더 때려야 되는데, 나. 아, 참. 뭐야. 저 어디가? 사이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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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첩. 사장님! 어? 아니, 사장님, 이걸 누르, 아니, 사장님, 아니, 이걸, 아니, 진짜 눈치 언제 써, 사장님! 아니, 진짜 눈치로, 아, 왜 그러냐? 이 친구 아주 귀엽게 승리할 수 있겠는데, 내가? 내가 원하는 대로 양념 가능할 듯? 내리지 말고. 이런 거 항상 뒤 보면서 여러분, 어려운 게 아니니까. 이거야. 봤어? 이거야.
싸가지 없는 씨. 잠깐만. 아, 잠시만. 빡김 좀 할게, 나. 나 말리지 말아봐. 아니, 말리지 말아보라고. 아니, 말리지 말아봐. <laughs> 생쇼를 하세요, 그냥. 어? 가볍게 틀어드릴게. <laughs> 어? 아. 잠깐만. 아니요, 아니요. 저분만요. 내가 해줄게, 해봐! 끝내줄게! 사플 해야 돼, 이거. 와, 진짜. 아니, 끝냈잖아. 끝낸 거 아니야, 이거? 끝낸 거 같은데, 게임? 아니, 근데 끝냈잖아. 맞지? 일로 와, 이 새끼야. 죽었어. 아이, 뭘걸. 아이, 몰아놓을 거야. 아, 실수했다, 이거. 아, 몰아놨어야 했는데. 아, 나 실수. 환자 존나 많네, 병신게임, 진짜! 내가 할 때나 좀 이렇게 떠봐라! 데바데 개새끼야! 판자가 몇 개야, 씨발! 와, 진짜, 지랄! 와! 와! 아, 못 깼네. 아니, 아, 진짜 에바잖아요, 이거는! 병신 게임인가? 야, 아니, 판자 몇 개예요, 지금 이게? 와, 진짜, 와, 진짜, 이런? 와, 와!
진짜 날카로웠다 되게. 들어와봐! 나 싸대기만 때리고 맞을게 진짜. 야, 피해, 아니 피해 뭔데 이거? 아니 지랄, 아니 뭐야 이거? 깜짝이야. 뭐야. 판결했다! 사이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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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천. 와 진짜 무섭게 왜 그래? 판결했다! 사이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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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천. 오! 사이천 사이천. 오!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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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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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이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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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천. 아씨 좆됐다. 많이 때렸어, 많이 때렸어, 많이 때렸어, 많이 때렸어, 괜찮아, 많이 때렸어. 아. 다시! 사이천 사이천 사이천. 아 씨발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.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. 아, 잘 따라와. 되게 잘 따라와요. 근데 이 친구. 아야 어떤 미친놈. 아니 최후의 격. 아니 최후의 격이 아니. 아니 최후의 격. 아 씨. 다시 사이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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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천. 와! 사이천 사이천. 와 사이천 사이천 이 사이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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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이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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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, 이, 아! 사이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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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천. 오케이. 가자. 나가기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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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나가기만 해. <laughs> 사장님! 완벽하게 했습니다! 이거
이 새끼 여미새인 척 존나 하더니 결국 본심을 드러냈네. 너 이러려고 돈 버는 거냐?
컷! 컷!
병동이야? 오케이. 아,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존버 미션은 대체 어떤 거? 존버 그게 있나? 아, 여기 있을 것 같은데. 찾았다. 오케이! 아니, 나 왜 자꾸 놓치지? 아니, 나 왜 자꾸 놓치지? 아, 너. 씨발! 아, 게임 병신 같네. 족밥 연까부시겠어, 씨.
나 뭐하지?
오케이! 오케이! 오케이. 나이스. 익명 제이크 족박커러. 다음. 집중할게.
포기하지 마. 너 김덕만이야.
10년!
뒤 좀 봐, 뒤 좀! 심리전 안 할 거야! 뒤 좀 봐, 뒤 좀, 어? 투아씨, 뒤 좀 봐요, 뒤 좀! 아, 옆집이야. 아, 미안합니다. 옆집이야, 옆집. 아, 옆집이었어? 아, 미안합니다, 투아씨. 아, 옆집이었어? 아, 미안합니다. 투아씨, 나이스! 나이스! 아, 뭐, 옆집, 아. 아. 투아씨, 나이스! 어흥! 어흥! 또! 또! 한 대 더! 또! 한 대 더! 어? 저기였어? 직처하려고 하는 거예요. 직처하려고. 직처하려고 하는 겁니다. 아, 올킬 했어야 했는데. 까비, 올킬 했어야 했는데.